물의 종류, 마시는 법, 물의 효능에 대하여 알아봅시다. 사람 몸의 칠십 퍼센트는 물입니다. 그런데 대부분의 사람이 물을 잘못 마시고 그 때문에 혈액, 장, 피부, 면역력까지 망가집니다. 오늘 어떤 물이 좋은지, 어떻게 마셔야 하는지, 그리고 물이 우리 몸을 어떻게 살리는지 알아보겠습니다. 일. 우리가 마시는 물의 종류. 첫 번째, 생수정수기 물은 가장 기본, 매일 마셔도 안전한 물입니다. 두 번째, 미네랄 워터는 칼슘, 마그네슘 풍부, 뼈와 근육에 좋습니다. 세 번째, 알칼리수는 속쓰림, 위산과다에 도움이 됩니다. 네 번째, 끓인 물은 세균 제거와 위장 약한 분에게 최고입니다. 다섯 번째, 탄산수는 소화와 포만감에 도움되고 과다 섭취는 금물입니다. 결론, 평소엔 생수나 끓인 물이 가장 안전합니다. 이. 가장 건강한 물 마시는 방법. 세계보건기구 기준 하루 물 섭취량은 남성 이 점 오 리터, 여성 이 점 영 리터가 적정량입니다. 아침 기상 직후 미지근한 물 한 잔에서 두 잔은 혈전 예방과 변비 개선에 도움을 줍니다. 한 번에 많이 마시지 말고 백 밀리리터에서 이백 밀리리터씩 나누어 자주 마시세요. 물 온도는 삼십 도에서 삼십오 도, 너무 차가운 물은 피하세요. 식사 삼십 분 전, 잠들기 삼십 분 전 가장 좋은 물 먹는 타이밍입니다. 삼. 물이 우리 몸에 주는 놀라운 효능. 혈액을 맑게 해서 뇌졸중, 심근경색 예방, 신장 해독 작용으로 노폐물 배출, 변비 해결, 장 운동 활성화, 피부 수분 증가로 주름 감소, 식욕 억제로 다이어트 효과, 림프 순환으로 면역력 상승, 뇌 수분 유지로 집중력 향상을 가져옵니다. 물은 가장 싸고 가장 강력한 천연약입니다. 절대 하면 안 되는 물 먹는 습관. 갈증 날 때 한 번에 벌컥 마시기, 술 마신 뒤 커피로 수분 보충하기, 운동 직후 얼음물 먹기, 밤에 물 과다 섭취는 금지입니다.
비싼 영양제보다 물 한 잔이 더 강력한 치유입니다.
오늘부터 아침 물 따뜻한 물 나눠서 마시기. 이 세 가지만 꼭 실천해보세요. 건강하게 사시게요. 구독과 좋아요 정중히 부탁드립니다.